생각하는 사람은 지금부터 돈 못 벌어요. 행동하는 사람이 이기는 거고요. 단순한 사람들이 이기는 거고 용감한 사람이 돈 버는 거예요. 경제가 어려울 때 주도주를 찾는 제일 좋은 방법은, 그래서 다음 와이스트릿은 해병대 교육이에요.
아, 불편한 얘기 갑시다. 불편한 얘기.
네.
정책 얘기.
네.
이게 여섯 번째 원칙이네요. 정책은 늘 뒤따르며 라벨은 결국 바뀐다.
네.
살아남는 건 원칙을 가진 사람이다. 정, 정책은 이제 늘 뒤따를 수밖에 없다고요?
결국은 정책은 선행하는 경우는 없고요. 지금 어떤 현상이 발생했기 때문에 정책이 나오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예를 들어서 박근혜 정부 때 빚내서 집 사라 미분양도 많고 주택 거래가 안 되는 겁니다.
어, 예.
그래서 대출을 해주면서 어, 네가 이 주택 하든 삼 주택 하든지 세금을 중과 안 할게.
그쵸. 예.
예, 이런 것들입니다.
어.
그리고 문재인 정부 때는 가격이 많이 올라가다 보니까 규제 정책이 서른두 번 나왔거든요.
음.
결국은 시장의 결과들을 어, 해결하기 위해서, 그런 부작용도 해결하기 위해서 정책들이 뒤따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어, 시행착오를 겪었던 분들을 분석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음.
예를 들어서 이천십이 년도에 대표적인 하락론자가 계셨습니다. 이름을 뭐라고?
시, 십몇 년대?
이천십이 년도에, 예, 이천십이 년도에 어, 대표적인 하락론자가 한 분 계셨습니다.
어.
이름 되면 다 아실 만한 분입니다.
예.
지금은 주식 투자로 유명하신 분인데 <laughs> 아실 거예요, 누군지.
어. 어.
그분이 이천십이 년도에 뭐라고 책을 쓰셨냐면은 지금도 많이 빠졌지만 지금 가격보다 오십 퍼센트가 더 빠질 거라고 했거든요.
예.
그 말을 믿고 그분이 워낙 영향이 컸으니까 그때 안 사셨던 분들은 지금 땅을 치고 후회하겠죠.
맞아요. 당시에 되게 유명했어요.
네. 압구정 현대아파트를 십일억, 십이억에 살 수 있었는데 못 산 거잖아요.
어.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네.
그런 게 있고요. 또 하나 뭐냐면은 이천십칠 년도부터 이천이십일 년도까지는 정말 대세 상승장이었었고 전국에 있는 모든 부동산이 다 올랐어요.
음.
그러니까 부동산이라고 하는 것은 다 올랐어요.
예.
그런 시장이 있었죠.
예.
예, 그중에서도 선별을 해야 되겠지만 이 오른다고 해서 나중에 정부는 서른두 번 정책을 하면서 빠질 거니까 사지 마세요, 빠질 거니까 사지 마세요라고 말씀드렸거든요.
음, 음, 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그때 한 채 서울에 똘똘한 거 사셨던 분들은 지금 걱정이 없죠.
그렇죠.
근데 그때 그 말을 믿고 안 사셨던 분들은 지금 살 수가 없는 가격대가 됐어요. 그런 겁니다. 그래서 그때 집을 못 샀거나 팔았거나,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집을 못 샀거나 팔았거나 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그렇죠. 결국은 지금 다주택을 하라는 말씀이 아니라 기본적으로 사람이라고 하면 가족이라고 하는 세대를 구성하고 있는 분들은 어, 한 채는 있어야 된다는 얘기고요.
그렇죠.
예, 그래서 이거는 워렌 버핏도 강조하고 피터 린치도 강조하고 <laughs> 예, 일론 머스크도 강조했던 얘기거든요.
음. 음. 살집부터 마련하라. 이랬죠.
예, 예, 그렇죠. 그래서 결국은 보금자리 한 채를 마련했다라고 하면은 음. 옆에 있는 사람이 산 집이 더 많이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적어도 이 년 만에 한 번씩 이사 갈 걱정들은 임차 때문에 전세 때문에 걱정을 안 해도 되는 것들이고, 시세까지 올라준다고 하면은 내 자산이 증가할 수 있으니까 음. 그 다음에 좀 내가 활용할 수 있는 투자의 영역이 좀 더 커지지 않겠느냐. 그래서 내가 보금자리 주택만 걱정 안 한다 하더라도 주식 투자든 채권 투자든 뭐 코인 투자든 탈 여력이 생기는 것들이잖아요.
음.
네. 집 문제가 없으니까. 예, 그렇게 하시길 저도 뭐 바랬던 것들이기 때문에 그렇게 흔들리지 않기 위해서는 일단 기본적으로 내 집 마련 하셔라. 이왕이면은 내가 산 가격보다 단기적인 등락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오 년 후에 십 년 후에 반드시 올라가 있을 만한 집을 사라는 것들, 그게 대원칙입니다.
음.
하락장이든 상승장이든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죠.
근데 이 원칙, 그 여섯 번째 원칙 중에서 라벨은 결국 바뀐다라는 건 어떤 의미예요?
네. 어, 그러니까 지금은 하락장이고 지금은 상승장이라 하더라도 결국은 어, 랜드마크라든지 시세가 올라가는 것들은 바뀌지 않잖아요.
네.
그러니까 지금은 규제 정국이기 때문에 뭐 파십니다.
예.
이런 라벨들, 정책이 내놓는 대전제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규제 정책, 뭐 하락 정책, 뭐 투기 억제 정책, 이것들은 바뀐다는 얘기죠. 예.
아, 그러니까 어떤 뭐 정책의 캐치프레이즈 같은 거요.
네네.
표어.
네.
그러니까 빚내서 집 사라도 바뀌었고 지금 집 사면 폐가 망신한다.
네. 그렇죠.
이런 경우도 있었고.
네.
어, 근데 그거는 그때그때 결국에는 바뀐다.
예, 정책에 대한 예, 캐치프레이즈는 바뀌니까 그것보다는 근본적으로 여러분들이 그냥 내 집 마련, 보금자리, 이거 하나는 확실하게 해놓자라고 하는 본질을 잊지 말자는 그런 말씀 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근데 부동산 정책도 이게 끝없는 배신의 역사라고 표현을 하시더라고요. <laughs> 불편한 지점이긴 합니다만.
네.
그게 맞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어, 항상 후행을 하고요. 음. 그리고 이게 정치적인 집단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분들이 시장을 안정시키기 위한 목적보다는 정치적인 것들이 먼저 선행하는 느낌이 들어요. 예를 들어서 이제 내년에 지방선거가 있어요.
네네.
유월 달에 하는데 최근에 제가 재밌게 보는 것 중에 하나가 원래 이제 싸움 구경이 제일 재밌잖아요.
어.
서울시장 후보자들의 묘한 신경전이 지금 벌써 시작이 됐거든요.
예.
어, 제 말이 맞나 틀리나 보세요. 음. 오세훈 시장이 뭔가 발표를 하면은 박주민 의원이 반격을 합니다.
예, 예, 예.
박주민 의원이 반격을 하면은 오세훈 시장이 그 다음날 또 반격을 합니다. 음. 지금 매일 이어지고 있거든요.
어.
예, 오늘은 또 서울 한강 택시, 아니, 서울 한강 택시 맞죠? 그거 관광 택시.
예.
예, 또 버스죠, 버스.
한강 버스. 어.
택시라고 하면 예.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계속 주고받는 것들이 있거든요. 어, 예를 들어서 이제 이런 겁니다. 박원순 시장 때 정비 사업을 사십 개 지역을 해제하는 바람에 공급, 서울 공급이 없었다라고 음. 했는데 박주민 의원은 서울시장 십팔 년 하는 동안에 공급한 거 없지 않느냐라고 하는 것들이죠. 그럼 또 그 다음날 오세훈 시장이 어, 우리가 십팔 년 걸리는 걸 십이 년 만에 끝내려고 한다. 음. 봤습니다. 그럼 또 박주민 의원 또 해보자. 뭐 이런 것들입니다. 그럼 결국은 근본적인 문제가 내년에 서울시장 누가 차지할 건가의 핵심이 되어 있고 양쪽 다 아무것도 안 해요. 서울을 공급 부족한 건 사실인데 양쪽 다 근본적인 뭔 노력을 하면서 하면 모르겠는데 그냥 선거전을 하는 겁니다. 이런 게 너무 많다는 얘기고요. 음. 예를 들어서 또 지난 문재인 정부 때 있었던 일 중에 하나인데 그때 김현미 장관님이 거의 삼 년 팔 개월 음. 아마 국토부 장관 중에서 제일 차, 최, 최장기간 국토부 장관 하셨었는데 제일 황당했던 게 뭐냐면 분양가 상한제 얘기를 하면서 음.
네.
적용을 하면서 과천의 푸르지오 서밋이라고 하는 지금 과천 대장입니다. 가장 비싼 아파트인데 후분양을 해요. 입주하기 직전에 하니까 굉장히 비쌌습니다.
예.
평당 사천에 분양을 하는데 그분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우리가 그분이 일산 국회, 국, 국회의원이셨거든요.
맞아요. 예.
예, 근데 일산은 평당 천만 원인데 과천이 평당 사천만 원인 게 말이 되느냐고 하면서 음. 분양가 상한제를 하면서 음. 지정타를 이천만 원에 분양을 시켜요.
어.
그런 것들. 그러니까 결국은, 결국은 정책이 실제 시장을 니즈를 반영하지 않거든요. 그러면 그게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은 이천에 분양하는 것들은요, 피가 이천이 붙어요.
어. 그쵸.
투자 수가 막 들어가는 거죠.
그럴 수밖에 없죠.
만약에 사천에 분양했으면은 미분양이 났을 거예요.
완전 로또 분양. 그쵸, 로또죠, 로또.
예, 미분양이 났을 거예요. 그러면 오히려 시장이 안정될 수 있었는데 본인들이 투기판을 만듭니다. 그러면서 어, 본인들이 막 감당할 수 없는 시세가 올라가다 보니까 갑자기 투기꾼이 있나느니, 투기 조정한다느니, 그래서 막 단속을 합니다. 세무조사를 한다고 막 협박하기도 하고 단톡방에서 시세를 올린다고 하면 단톡방에서 시세를 올리라고 하는 것들이 범죄가 왜 되는지 모르겠어요. 그것들은 잘못은 아니잖아요. 예, 자기 물건을 비싸게 파는 것들. 그렇게 실제로 처벌도 하지 않습니다. 겁만 주는 거죠.
그게 이제 주식 같은 경우에는 그 시세 조정 혐의가 될 수 있겠으나 부동산 같은 경우 아직 그런 법률은 없잖아요.
예. 네. 없죠. 예, 그리고 자기 집을, 예, 그러니까 자기 집을 비싸게 파는 것들은 개인적인 욕망인데 비싸게 파는 것들이 처벌받을 대상은 아닌 거잖아요.
그러니까 법적으로, 예, 법적으로. 음,
예, 독점 상품도 아닌 것들이고 그, 사, 그 아파트를 안 사면 되는 것들인데 주식 같은 경우야 작전주가 있으니까 그럴 수 있다고 하는데 부동산은 작전주라고 할 수 있는 게 없거든요.
음,
어차피 굉장히 큰 금액이 되는 것들이고 작전을 찌고 짜고 싶어도 짤 수가 없는 이 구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 그래서 계속 겁박을 하거나 뭐 이런 것들이 있단 말이죠. 결국 그래서 흔들리지 말라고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런 것들은 결국은 시장이 막 급격하게 올라가는 것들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저도 시장이 과열되는 것들을 바람직하게 생각하지는 않아요.
음,
근데 이것들의 근본적인 원인은 공급 문제이고 수요의 문제이지, 어, 그리고 이 공급과 수요가 미스매칭 되게 정책들이 도와주지 않았던 것들이죠. 이라고 하는 것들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서울의 정비 사업이 사백 개가 취소가 됐는데 지난 십이 년 동안 예, 그것들이 지금 결과물로 나오는 것들이잖아요.
어.
그럼 지금 하루라도 빨리 공급을 해야 되는 대책이 나오는데 그러면 공급을 할 때에는 뒤 안 보고 빨리 속도를 낼 수 있는 정책들이 나와야 되는데 지금 구칠 대책이 나왔는데 조건을 하나씩 붙입니다. 예를 들어서 빨리 가려면은 공공기여를 더 많이 해라. 이런 것들이거든요.
아, 그러니까 빨리 가라가 아니라 빨리 가려면 뭐 해라.
그러니까 이게 예, 예, 공공주택. 그러니까 이분들은 공공이라는 말도 붙여야 되는 거예요. 소셜 믹스도 해야 되는 것들이고.
예, 그렇죠.
그러니까 다른 방법으로 해도 되는데 굳이 그 단지 내에서 해결하려 하는 겁니다. 그러면 진도를 못 나가거든요. 일단 공급이 먼저면은 공급을 먼저 할 수 있는 정책들이 나와야 되는데 계속 표를 받아야 되다 보니까 서울 같은 경우는 어, 자가 비율보다 무주택자 비율이 훨씬 더 높거든요.
음,
육 대 삼이에요.
예.
지방은 칠 대 삼으로 자가가 많기 때문에 이런 정책들이 안 나오는데 서울은 무주택자를 위하는 척하는 정책들이 나와야지 표를 받거든요.
아, 무주택자 많으니까.
그렇죠. 계속 괴롭히는 거죠. 어, 결국은.
근데 집값이 올라서 무주택자들이 더 고통받고.
재건축하면 예. 그러니까 이제 십억짜리가 칠십억 되는 것들은 저거는 저 사람들이 잘해서가 아니라 일단 세금으로 회수를 해야 된다고 하는 것들이. 그러면 또 못 하는 겁니다. 진도를 못 나갑니다.
근데 표는 되고.
예, 그래서 막 그 분양가 상한제니, 초과이익 환수제니 이런 것들을 괴롭히게 되면은 결국 진도는 못 나가고 재건축이 진도, 진도가 안 나가는데 일단 표를 주는 임차 입장에서 보면은 자기 건 아니지만 그렇죠.
시원해 보이죠.
그런 효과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정치하고 무역이 섞여 있다 보니까 이게 막 복잡해요. 그래서 부동산 정책은 저도 이제 공공세미나가 이제 초대 또 안 가는데 답이 없어. 답이 없기 때문에 예.
아, 그러니까 그 사람들도 알지만 그런 정책을 선택을 못 하는 거죠.
<laughs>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정책적인 목적보다 정치적인 언사가 더 먼저 앞에 쏟아져 나올 수밖에 없고, 근데 그게 일시적으로 시장에 영향을 좀 주는 것 같지만 결과적으로 놓고 보면 시장은 또 순리적으로 돌아가고.
맞아요. 네. 네. 근본적인 해결. 근본적인 해결이 안 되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구칠 공급 대책인데 다섯 가지 카테고리가 있는데 공급 대책이면 공급만 나와야 되잖아요.
네. 네.
일 번부터 삼 번까지는 공급 대책인데 사 번, 오 번이 규제 대책이에요. 규제를 붙인 거예요. 그러면 진도를 못 나가거든요.
조건부.
예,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이분들도 올라갈 것은 뻔히 보이는데 그렇기 때문에 규제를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들을 단서 조항을 달고 싶었던 것들이죠. 예, 그래서 좀, 좀 순수하게 예를 들어서 할 수 있거든요. 서울 모이는 수를 지방을 좀 돌리면 돼요. 그런 적들이 하나도 안 나와요.
아니 근데 이게 얼마 전에 그 육이칠 대책이야 뭐 수요 억제책이었으니까 그렇다 치고 구칠 대책이 공급 대책이었죠.
예. 음.
뭐 백삼십오만 호 공급하겠다.
네. 네.
근데 그걸 공공으로 또 이제 조건부로 막 이렇게. 근데 그 이후에 기존의 하락론으로 보시던 분들의 스탠스가 막 바뀌기도 하고, 대표적으로 얼마 전에 한문도 교수님 만났는데 그 말씀도 하시더라고요.
음. 최상호. 예. 네.
구칠 대책 이후에 오히려 집을 보고 좀 천천히 사려던 사람들이 오히려 더 이젠 사야겠다라고 마음을 고쳐 먹더라.
네. 그렇죠. 마음이 조급했다. 예.
이 현실입니까?
네, 뭐 그것들이 조금 조급해졌을 수도 있죠. 왜냐하면은 매물이 일단 없다, 없고, 이게 보통
그러니까 저 공급 대책 저거 안 되겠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뭘 보면 아냐면은 육이칠 대책 나올 때는 거래량이 줄었어요. 일단 효과가 있었던 거예요.
예, 예.
조금은. 물론 뭐 이, 삼 주 만에 반등은 하긴 했지만 효과는 조금 있었거든요.
확 잡았으니까.
근데 구칠 대책 때는 효과가 하나도 없었다고 보는 것 수밖에 없는 이 중에 하나가 일단 두 가지인데 하나는 시세도 올랐고요. 또 하나는 거래량이 급증을 했어요. 오히려.
오히려요.
그러니까 이제 백삼십오만 채가 뭔가 오 년 안에 된다, 분양을 한다 라고 했을 때는 수요를 어느 정도 해소할 수 있었지만 결국 백삼십오만 채를 이천삼십 년까지 착공하는 게 목표다. 일단 목표는 안 된다는 거잖아요. 예, 그것도 착공이에요.
음,
그러면은 최소한 이재명 정부 내에서는 해결할 방법이 없다라고 선언을 해버린 것들이거든요.
거의 선언하다시피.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마음이 더 조급해졌죠. 입지가 좋은 데들은.
아니 근데 그 정책을 만든 사람 입장에서 보면 이게 착공 기준으로 하면 이제 숫자는 되게 커 보일 수 있겠지만 이게 시장이 분명 아 이거 안 되는 거다라고 해석할 거다라는 걸 생각을 못 했을까요?
네. 네. 어, 그러니까 이거는 좀 민감한 부분이긴 한데 저도 공공세미나를 많이 가보니까 알잖아요. 그 저는 이제 이십오 년 동안 연구원 생활을 했고 같이 프로젝트를 많이 진행했었거든요.
예, 예, 예.
뭐 엘에이치든 국토교통부든 실무자들의 생각이 좀 다를 것 같아요. 근데 위에 정치적으로 접근하시는 분들은 또 생각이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중간에 타협을 보는데 아마 조금 이제 그들 민주당에서 추진한 정책들이 있을 거잖아요.
네네네.
민주연구회라든지 그들만의 또 리그가 있으니까 정치적으로 유리한 쪽으로 선택을 했겠죠.
음.
그러다 보니까 실무적으로 이렇게 하면은 안정이 안 될 것 같은데 라고 하는 정책들이 나올 수밖에 없었던 그런 이유도 있었을 것 같기도 해요. 예. 예, 답답한 노릇입니다. 네.
근데 이게 오히려 지금 이제 서울 집값만 놓고 보면은 구칠 대책 이후에 거래량도 늘었고 호가도 더 높아지고, 아, 서울에는 공급 없구나.
음. 네. 음.
학습 효과가 또 한 번 생기고, 그러다 보니까 집을 마련하지 않고 기다리시던 분들이 이제 어, 어, 어 하는 사이에 또 집값은 더 올라가고, 그럼 결과적으로 무주택자들한테 더 피해가 가고, 이 악순환이 사실은 몇 년 전에도 했던 얘기인데.
그렇죠. 음. 네.
예.
근데요, 이게 해결이 될 수가 없어요. 수요는 많은데 서울에 대한 수요는 점점 더 증가하거든요. 공급은 적잖아요. 그럼 결국은 이건 자연스럽게 어떻게 되냐면요. 서울에는 돈 있는 사람들만 남는 것들이고 돈이 좀 부족한 사람들은 이제 경기 인천으로 갑니다.
음.
그래서 결국에 인천까지도 올라갈 텐데 뭐 다행, 불행 중 다행이라고 할 것은 경기 인천은 그렇게 비싸지는 않아요.
예.
자기 찾아가는 거죠. 근데 이제 이게 불만들이 왜 쌓이냐면은 서울에 있다가 경기 인천으로 밀려나신 분들이 있어요.
예.
선택을 못 하셔갖고.
맞아요, 맞아요.
이분들은 그대로 불만 세력으로 남죠. 그럼 이제 이게 누가 올린 것이냐라고 했을 때는 당연히 서울에 있는 사람들이 밉겠죠. 재건축 재개발하는 사람들이 밉겠죠. 그렇게 보이는 거죠.
음.
예, 결국은 그렇게 결국은 정치적으로 어, 싸울 수밖에 없는 구조로 가고 있는 것도 개인적으로 안타까워하는 예, 일 중에 하나입니다.
또 사람들은 계속해서 뭔가 탓할 거리를 찾게 되고 탓할 사람을 또 찾게 되니까요.
예. 희생양을 또 만들잖아요. 예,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경기 인천 잠깐 얘기해 주셨는데 지금 그 부동산 시장 온도 차이가 서울하고 경기, 서울하고 인천만 해도 엄청 차이 나지 않습니까?
네. 네.
거기는 완전히 지금 냉, 냉랭도 아니고 냉각이거든요. 혹시 그쪽으로도 이제 온기가 돌 수 있을까요?
어,
물론 이제 경기 인천도 다 지역별로 다르긴 하겠습니다만.
그렇죠. 근데 경기도 이미 온기가 많이 돈 지역들도 많고요. 근데 이제 서울보다는 많지는 않죠. 경기도의 최상급지가 과천, 성남이에요.
네.
과천, 성남은 지금 서울보다 월등히 많이 오르고 있습니다.
음.
절대 가격으로도 많이 올랐고요. 어, 앞으로도 한동안 계속 올라갈 것 같고요. 특히 이제 분당이 조금 이제 심할 정도로 많이 올랐는데 보통 이제 주간 기준으로 영 점 일 포인트 정도 올라가면 많이 올랐다고 해요.
네.
근데 분당이 지난주에 일 점 일육이 올랐어요.
네.
예, 케이비 기준으로.
일 점 일육이요?
그런, 예, 한 주에.
음.
예, 이건 폭등이거든요. 말도 안 되는 폭등입니다. 이 얘기 뭐냐면은 물건이 없다는 얘기예요.
예.
그럼 이제 분당이 왜 올랐느냐? 아까 말씀드린 대로 대출 규제 육억 원으로 갈 수 있는 최상급지가 지금 분당인 겁니다. 아까 십억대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예, 이미 과천은 또 그 단계를 넘었어요.
아하하.
이십억대 넘어갔기 때문에 육억 갖고 못 들어가거든요.
근데 사실상 과천이랑 분당은 그냥 서울로 보는 게 맞지 않습니까?
그래서 음, 그러니까 제 용어로 과천시는 강남구 과천동, 서초구 강남 과천동이라고 보는 게 맞고요.
아.
어, 분당도 위상이 어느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냐면은 강동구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그거잖아요.
네.
사람들이 어디 살아요? 그러면은 성남 산다 안 하고 분당 산다고 하고, 너 성남 살지?
음. 네. 성남 산다고, 예.
아니 아니 분당.
성남 산다고 얘기하시는 분들은 중원구나 수정구 사시는 분들.
이거잖아요. 어.
예, 그렇게 얘기하죠.
그러니까 분당구도 또 다른 데고.
예, 위례는 또 위례라고 하고 또 판교는 판교라 그래요. 또 다릅니다.
과천도 경기도 과천시 삽니다라고 말씀하시는 분은 없거든요.
아예 그냥 과천이죠. 예, 그냥 과천이죠.
어. 그러면은 이게 예를 들어서 인천 그 송도 사시는 분들도 인천시 송도라고 안 하고 그냥 송도라고 하는 것처럼.
송도죠. 예. 예, 예. 송도 국제도시라고 하죠, 보통. <laughs>
그러니까 과천 분당뿐만이 아니라 이 온기가 전반적으로 퍼질 수 있을까요?
네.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퍼지지는 않습니다. 지금 오해하고 계신 게 뭐냐면은 지금 대세 상승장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상승장 아니고요.
음.
몇 개 지역만 오르는 겁니다. 강남 삼 구, 용산구, 어, 지금 이제 동작구, 강동구, 마포구, 성동구, 동대문구, 영등포구, 양천구까지만 갔어요.
아하.
그 외 지역 이십오 개구 중에서 이제 절반도 안 돼.
많은데요? 그렇게
이제 절반도 온 거예요.
아.
근데 아마 노도강 금관구까지는 안 갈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경기도로 가죠. 그래서 이제 경기도에 지금 상급 입지 딱 두 개 올랐거든요.
아.
아마 광명하고 하남까지는 갈 겁니다.
예.
그리고 북쪽으로는 고양시 덕양구까지 갈 것 같고, 구리 남양주 일부까지 갈 것 같고, 예, 그 나머지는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용인 수지, 수원 영통까지는 가겠죠. 아까 제가 상승 경로라고 말씀드렸는데 책에 나오는 상승 경로, 이 책에 나오는 기준 그 지역이 다입니다.
음.
거기까지는 퍼질 것 같아요.
아.
거기서도 양질의 새 아파트 혹은 입지가 정말 좋은 아파트들만 오를 것 같고, 서울도 다 오른 게 아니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예, 그래서 서울도 절반 정도고요. 경기도는 삼분의 일만 올라요. 그렇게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인천이 거의 뜨뜻미지근했다가 최근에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경기도는 인천 자체 수요만 있다가 서울 출퇴근 수요가 많지 않았거든요.
네.
지티엑스 비가 착공을 했어요.
음.
그럼 이제 오 년 안에 가시권으로 들어왔잖아요.
네.
지티엑스 비는 여의도도 가고요. 용산도 가고 서울역도 가요. 강남구만 빼면은 핵심 입지를 다 가거든요. 그 여의도까지만 오면 구호선 환승해서 강남까지 올 수도 있기 때문에 무슨 말씀을 드리려면은 이제 송도에서도요.
네.
한 시간대에 한 시간 안으로 서울의 여의도나 종로구나 강남을 갈 수 있는 여지가 생겼죠.
네.
그러면은 서울 수요가 글로 분산이 됩니다. 송도 관심 있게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청라. 청라는 좀 칠 호선 연장이 있고 호주가 있고요. 그리고 절대적으로 물리적으로 가까운 거리가 검단이에요. 이런 지역들은 인천에서도 아마 사, 사분기 올부터 아마 조금씩 움직이기 시작할 것 같다고 예상할 수 있는 지역들이죠.
음.
딱 그 정도입니다. 그럼 인천의 구도심들의 구축들은 움직이느냐? 아니요. 안 움직일 겁니다. 예, 그렇게 좀 미래. 왜냐면은 지금 우리 집만 안 올라가서 안 파시는 분들이 있는데 안 올라가는 지역들은 앞으로도 안 올라갑니다.
음.
그냥 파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맨 처음에 그 첫 번째 원칙에서 언급해드렸던 예측이 아니라 경로다.
음. 음. 네네.
그 말씀이 딱 이거네요.
그렇죠.
이게 또 엄연한 현실이라는 거고, 또 하나가 서울의 투기 세력은 도대체 누구일까? 있기는 한 걸까? 이런 칼럼도 있어요. 투기 세력이 있다고 막 무슨 부동산 감독원 이런 거 만든다는 얘기 나오고 하잖아요. 그거는 그럼 어떻게 좀 쓸데없는 얘기라고 보세요?
그러니까 제가 한번 여쭈고 싶은데 제가 투기꾼일까요?
네네.
누굴까요?
예전에 막 뭐 피디수첩 이런 데도 나오지 않으셨습니까?
대한민국 부동산 투기 세력의 수괴로 나왔거든요.
저는 부동산 리서치 연구원이고 부자도 아니에요. 근데 저거 왜 수개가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뭔가 희생양을 만들어요.
네네네.
그때 이제 피디수첩에 나왔던 저 말고 다른 전문가들 나왔는데 다른 전문가들은 유명한 사람들이 아니었고, 예, 예,
아니 근데 이게 그게 그거예요. 그냥 멀쩡하게 강연을 하고 있는데 괜히 요런 몰래카메라 이런 거 들고 와서 요렇게 찍, 그 찍어서 흐릿한 화면으로 이렇게 방영을 하잖아요.
예, 예, 맞아요. 예.
그럼 왠지 나쁜 사람 같아.
목소리 변조도 해. 예, 목소리 변조도 하고.
왠지 나쁜 사람이야.
예. 그 사람이 정말 부동산 몰랐던 게 빠숑이라고 하면 누군지 모르는 줄 알았나 봐. 그러니까 김학렬이라고 쓰면은 누군지 알고 빠숑이라고 하면 누군지 모르는 줄 알았었나 봐.
예.
빠숑이라고 나갔어요 또. 예, 그러니까 부동산 전혀 모르는 사람인 거죠.
네, 맞아요. 저도 봤습니다. 저도 그때 되게 나쁜 사람인 줄 알았는데.
<laughs> 오건영이 저를 피해 다녔대요 한동안.
예.
나쁜 사람인 줄 알고. <laughs> 지금은 너무 같이 강의도 많이 하고 친한 친구인데, 어, 동생인데 아무튼 어, 단적인 예입니다.
네.
결국은 희생양을 만드는 거고요. 누군가 가상의 적을 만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부동산의 허위 거래를 통해서 부동산 시세를 띄웠다라고 지금도 조사를 합니다.
음. 어.
발표도 하고요. 근데 이게 이번에 처음이 아니라 문재인 정부 때 한 세네 번 했습니다. 전수조사를 합니다. 한 명도 사법 처리를 받은 사람이 없어요.
어.
부동산은 부동산 띄우기를 할 수 있는 조건들이 아니에요. 이게 그렇게 자기 돈까지 써가면서 띄울 이유가 뭐가 있어요? 개별 한 건 한 건인데. 이게 내가 뭐 열 거, 열 개를 갖고 있어서 하나씩 팔면서 가격을 띄울 수 있겠죠.
음.
지산 같은 경우는 그런 경우가 있었어요. 물건이 없으니까. 근데 아파트는 그 아파트 안 사도 되거든요. 굳이 그 아파트 한 채를 팔아먹기 위해서 그런 투기꾼들은 없는 겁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전세 사기 문제는 아파트랑 상관도 없고요. 그건 정말 어, 감정평가를 잘못한 그러니까 매매가보다 전세가를 높게 책정한 다세대 빌라의 문제인 것들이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파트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는 것 중에 상당수는 투기 상관없고 투기 조장도 상관이 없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들이고, 최근에 이슈가 있었던 것들도 전수를 했는데 대부분 뭐였는 줄 아세요? 시스템이 바뀌었어요.
음.
실거래 등록을 해야 되는데 이게 그냥 부분 수정을 해야 되는 거죠. 오타 났을 때.
네네네네.
금액이 또 낮아졌거나 뭐 주소가 바뀌었거나 명의자가 바뀌면은 부분 수정을 해야 되는데 부분 수정이 안 된대요. 다 지우고 취소를 하고 다시 입력을 해야 된대요. 그게 대부분이었어요.
아. 특히 또 전자거래할 때도.
이게 근데 지금 다 신고가잖아요. 신고가가 생기는 시장에서 그것들을 다시 입력을 하다 보니까 취소하고 신고가를 다시 입력하는 것들이라서 마치 조정공가처럼 보이는데 한 건도 안 나왔거든요. 그럼 투기꾼이 도대체 누굴까요?
그러니까 최근에 부동산 거래 취소 건수가 엄청나게 급증했다라고 하는데, 물론 이제 육이칠 대책 때문에 대출이 갑자기 안 나오게 돼서 뭐 취소하는 건수도 있겠으나 그 전에도 많았고, 근데 그게 전자거래를 하게 되면서 취소한 거랑 수정을 해야 돼서 취소하고 다시 입력한 거랑.
네. 네네. 음. 그렇죠. 예. 그렇죠. 그게 대부분. 그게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이게 보통 이제 취소 건수가 평소 때 이백 건인데 아마 칠월 달인가 천 건이 나온 거예요.
네.
근데 그거 대부분 다 잘못 입력한 거예요. 실수 전 전수 결과가 나와서 있으니까 신문기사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투기꾼이 있느냐 없느냐, 뭐 굳이 찾는다고 하면 이런 경우는 있죠.
어.
아까 말씀한, 말씀드린 대로 나는 서울에 실거주할 생각이 없어. 근데 투자야. 지방분들이 똘똘한 한 채를 하나밖에 살 수가 없기 때문에 지방에서는 나 전세나 월세를 살고 있고 서울의 아파트를 사둘 거야. 이렇게 상경해서 투자하시는 분들을 투기꾼이라고 평가하면은 투기꾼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근데 그것들을 예, 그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아, 저 지방에서 올라온 투기꾼들 이렇게.
근데 저는 그분들 투기꾼이라 생각하지 않고요. 그건 그냥 한 채니까.
그러니까 전, 정책에 맞춰서 한 채를 사야 해서 지방 거 팔고 서울로 오시는 분들.
예. 네. 그러니까 정책의 결과는 똘똘한 한 채밖에 없거든요. 그것들에 맞춰서 투자를 한 것뿐이죠. 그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아, 그러게 이게 참 같은 데이터를 보더라도 사람마다 해석하는 게 다르고 본인의 입장에서 관점에서 다르고.
네. 음. 네.
그러니까 이 호가 띄우기 막 부동산 투기 세력 잡아야 된다, 뭐 의도적인 게 너무 많다, 뭐 이렇게 보시는 분들도 많고, 아, 어려운 이야기네요.
네. 네. <laughs>
그래서 또 이야기 나오는 게 요즘에 보니까 음. 왜 한국 부동산원을 비롯해서 주간 상승률 이걸 아예 그냥 비공개로 바꿔야 된다 이런 이야기들 나오더라고요.
네. <laughs> 네네. 그냥 어이가 없었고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제 다른 분들의 의견이 다를지 모르겠지만, 어, 솔직히 주간 상승률을 뭐 뽑는 것 자체도 어려워요. 이게 주간 단위로 바뀌는 것들도 많지 않고, 저도 그냥 좀 차라리 애초부터 그게 없었으면 모르겠는데 있었잖아요. 이게 벌써 이십 년, 삼십 년이 된 데이터들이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지금 민간에는 케이비가 있고 부동산 일일사가 하고 있고 공공에서는 부동산원이 하고 있었거든요.
네.
이 문제가 나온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뭐 이거는 지금 재판이 진행 중이기 때문에 죄가 확정된 건 아니에요.
어.
어, 문재인 정부 때 통계 조작을 했어요. 아시겠지만 지금 이제 선거 계류 중이기 때문에 최종 결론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제가 유죄다 아니다는 말씀 안 드릴게요.
그런 게 좀 있다고. 예, 예.
근데 이거는 뭐 뭐라 뭐 제가 봤을 땐 조작이 맞는 것 같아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대세 상승장이었잖아요.
음.
하락으로 나왔어요. 부동산 원만. 케이비나 부동산 일일사는 폭등인데 여기는 하락이 나왔단 말이에요.
음.
이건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 게 저처럼 매일매일 부동산 시장을 보는 사람들한테는 이 수치가 틀린 게 뻔히 보이거든요. 전 또 리서처고 통계 다루는 사람인데 마사지를 한 거예요.
음. 음.
수치를 바꾼 거라고. 그러니까 그것들 때문에 지금 재판을 받고 있는데 지금 통계 주간 시장을 없애겠다고 하는 것은 따질 여력이 없는 거예요. 왜냐면 그게 왜 문제가 되냐면은 시계열 분석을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게 연체별 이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분석해야 되는데 이천십구 년도부터 이천이십일 년 데이터는 분석이 안 되는 거예요.
네, 네, 네. 예.
통계 조작을 했기 때문에. 트래킹을 할 수가 없죠. 그러니까 이거를 근본적으로 문제를 하기 위해서는 원래 데이터를 박아 넣어야 되는데 그게 불가능해졌잖아요. 그러니까 없애는 거죠.
음.
전 그거로밖에 보지가 않습니다.
그러면 그걸 예를 들어서 주간 상승률 공개되는 그 데이터를 비공개로 바꿔버리면 효과는 있을까요?
네. 네.
아니면 그냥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는 꼴밖에 안 될까요?
없죠. 왜냐하면은 케이비랑 부동산 일일사가 있잖아요. 어차피 대부분 부동산 오는 통계를 보는 게 아니라 케이비 통계를 보거든요.
민간. 그러다가 이제 뭐 민간도 데이터 이제 공개하지 마!
<laughs> 아니, 공산주의도 아닌데 그렇게까지 하겠습니까?
이렇게 갈라나? 네.
그건 민간에서 하는 것들이고, 그게 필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정책 만들 때 이게 정확한 수치는 아니지만 기준이 돼요. 그러니까 올라가는 시장이면은 당연히 규제 강화 정책이 나와야 되는 것들이고, 하락한 시장에서는 뭔가 조절 정책이 나와야 되는 것들인데, 지금 민간엔 두 개가 있는데 공공엔 데이터가 없다?
음.
그러니까 두 개가, 세 개가 다른 것들이 있을 수 있죠. 근데 서로 경쟁 관계로 봐야 되고 경쟁 구도로 봐서 투명하고 뭔가 문제가 있다고 하면 보완의 생각들을 해야지, 문제가 생긴다고 그걸 덮어버린다?
음.
그건 아닌 것 같아요. 너무 유치하고 좀, 좀 치사한 생각인 것 같아요.
이게 적절한 비유가 아닐 수도 있겠습니다만 왜 중국에서 청년 실업률이 너무 높아지니까 청년 실업률 데이터 공개를 이제 그만둔 거?
네. 네. 음.
그런 거 비슷한 거 아닌가?
그렇죠. 쪽팔린 전 조치라고 생각합니다, 솔직히. 예.
하여튼 그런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다라는 거는 어찌됐든 간에 서울 집값 올라가는 게 참 많이 불편하다.
네네. 불편하죠.
뭐 이렇게 또 이해를 할 수도 있겠고.
저도 불편하고요. 많이 불편합니다. 그러니까 많이 올랐다는 것들에 대해서 부정하는 사람들은 없을 거예요. 근데 뭐 그렇다고 하더라도 올라갈 것이 뻔히 보이는데 내려갈 거라고 예측할 수는 없잖아요.
어... 아이고, 그러게요. 특히 이제 이 부동산이라는 거, 집이라는 거, 누군가는 또 반드시 필요한 의식주 중에 하나다 보니까 누군가에게는 투자 혹은 투기 수단일 수 있겠으나 누군가에게는 또 아픔이기도 하고 참 어렵습니다, 이게.
그렇죠. 예.
그래서 우리가 최소한의 사용설명서는 읽어야 된다라는 취지로 다시 쓰는 대한민국 부동산 사용설명서.
<laughs> 네.
예.
어, 부동산은 이게 참, 이게 뭐라 그럴까요? 양날의, 양날의 감이고, 검 같은 것들이고, 어, 부정적으로 보는 사람들이 반은 존재할 수밖에 없어요.
음.
그러니까 주식 같은 경우는, 그렇죠.
본인의 포지션에 따라서.
그러니까 이제 주식은 올라가면 전 국민이 다 좋아하잖아요. 저도 너무 좋아요. 주식 투자를 하고 있으니까.
음.
예. 근데 부동산은 일단 가격이 올라가면은 전 국민의 반은 싫어합니다.
없으니까.
예. 그냥 무조건 싫어합니다. 그리고 반은요, 그 반 좋아하는 사람 중에 또 반이 또 싫어해요. 내 집만 안 올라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부동산 시세가 올라가면은 좋아하는 사람들보다 싫어하는 사람들이 더 많아요.
음, 음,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그래서 부동산은 늘 욕을 먹을 수밖에 없는 그런 겁니다. 근데 그렇다 하더라도 욕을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러려면 그 욕을 먹는 시장에서 내 보금자리가 있으면 욕을 좀 덜하게 되는 것들이잖아요. 예, 그런 것들을 좀 보자는 말씀이고요.
음,
저도 그런 목적으로 활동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앞에서도 그 정책적인 것과 정치적인 것은 좀 구분해서 보셔야 한다라고 또 말씀을 해주신 것도 그러하고요.
예. 예. 네. 네, 정책을 잘 보면 또 활용할 것들도 있습니다. 이제 저희 정비사업 같은 경우도 도와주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선발적으로, 선제적으로 선착한다고 하면은 정부가 도와주는 것들은 기꺼이 가면 되는 것들이니까 그런 것들을 해도 되는 것이죠.
음. 규제가 추석 지나고 더 나올까요?
네, 그냥 백 퍼센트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왜냐하면 이미 계속 알람을 주고 있습니다. 지속적이고 연속적인 정, 정책을 필 거라고. 그거는 완화 정책은 아니잖아요. 규제 정책이 나왔다, 나올 거란 얘기고, 이재명 대통령님께서도 어, 규제 안 한다고 했는데 이제는 할 수밖에 없다는 말씀을 하셨고, 밑에 있는 정책실장님이나 국토부 장관님이나 뭐 다 똑같이 말씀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일단 규제 지역 확대부터 나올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규제 지역 확대도 지금 이제 강남 삼 구에다가 용산인데 뭐 이제 마용성 포함해서 뭐 강동.
음. 네, 마포 성동이 아마 일 차로 붙을 겁니다.
근데 그 규제 일변도로 가는 게 대출 규제 육억도 이거 언제까지 이렇게 잡아놓을 수는 사실은 없는 건데 굉장히 그럼 또 길게 갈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네. 네. 뭐 지난 정부에서는 끝날 때까지 잡아놨었거든요. 윤석열 대통령이 풀었으니까. 그때 십오억 거래가 <laughs> 있었어요.
음.
구억 원 이상은 또 또 안 되고 그런 것들이 있었는데, 정권이 바뀌기 전까지는 계속 갖고 갈 것 같아요.
거기에 따른 풍선 효과도 혹시 그럼 생겨날 염려가 있을까요?
있죠. 왜? 그러니까 올라가지 않을 지역들이 올라가죠. 그러니까 이제 문재인 정부 때 제일 황당한 걸 본 게 뭐냐면은 동두천이 올랐어요.
음.
동두천조차도 규제 지역으로 지정합니다. 동두천 규제 지역이니까 어디까지 올랐는 줄 아세요?
아, 그랬나요?
포천이 올라갔어요. 포천은 부동산 시세하고는 좀 상관도 없는 지역인데 동두천 옆이 포천이잖아요.
어.
그러니까 그렇게 다 올려놨어요, 전국을. 그러니까 그건 정말 나쁜 결과죠. 네.
그러니까 그 풍선 효과가 요 중심이 아니라 저 옆에까지도 같이 오를 수밖에 없게 만드는.
네. 네. 예, 예. 그러니까 동두천, 포천은 올라갈 지역들이 아니거든요. 냅두면.
근데 이제 그게 규제의 역설인데 이번 정부에서도 혹시 그런 게 재현될 수 있을까요?
예. 나올 수밖에 없겠죠. 왜냐하면 규제하면 대출이 좀 줄거든요.
음.
엘티브이나 디티아이가 다, 다 줍니다.
네네네.
그러면은 돈이 많은 사람들은 어차피 상관이 없어요. 규제를 하던 안 하던 어차피 나는 삼십억, 사십억 있는 사람들은 육억 대출을 받든 안 받든 중요하지 않아요. 근데 내가 정말 영끌을 해서 모든 대출을 받아서 이사가 돼야 될 사람들은요. 대출이 줄면은 지역을 바꿔야 돼요. 상품을 바꾸거나 이런 분들은 옆으로 갈 수밖에 없잖아요.
음.
음. 투자 수요가 아니라 실수요만으로도 그렇게 영향을 준다는 말씀입니다.
실수요. 투자 수요가 아니라 실수요만으로도 풍선 효과는 나올 수 있다.
그렇죠.
배워야 됩니다. 그래서 또 알아야 됩니다. 와, 오늘도 많이 배웠습니다. 스마트튜브 김학렬 소장님 통해서 많이 배웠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오늘.
네, <laughs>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